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예배하고자 원에 모인 저희들에게 말씀을 들려주시옵고 말씀을 듣고 힘을 얻어 죄악된 세상을 싸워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일 예배로 모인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육 절의 말씀에 근거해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어느 한 구절인들 귀하지 않은 것이 있겠습니까? 또 예수님께서 하신 수많은 말씀 중에 다 귀하신 말씀이고 보배로운 말씀이죠. 그러나 그 중에서도 특별히 마태복음 오 장은 산상수훈이라 해가지고 아주 귀한 말씀, 말씀 중에 말씀, 보배로운 말씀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오 장에서 말씀하는 팔복의 말씀은 인간의 영혼이 누리는 복이 어떤 복인가, 그리고 그 복이 어디서부터 오는 것이고 그 복이 누려지게 되면 어떤 현상이 오는가를 아주 정확하게 말씀으로 설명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팔복의 말씀 중에 네 번째 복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하는 말씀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목마름을, 갈증을 누리, 느끼고 삽니다. 여러 가지 형태로 갈증을 느끼고 목마름을 느끼지요. 자, 요한복음 사 장에 나타나고 있는 사마리아 성, 수가성 여인은 목마름이 너무너무 심해서 그래서 주님과 만나 대화하면서 주님과 동문서답을 참여하다가 나중에는 주님의 말씀을 알아듣고 그가 나가서 자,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러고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뛰어들어가서 자, 내가 만난 메시아를 너희들도 나와서 한번 만나봐라, 그렇게 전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어쨌든 인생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다 목마른 자들입니다. 목마른 자만 되는 게 아니라 주리죠, 주리. 배고프지. 배고프고 목마른 자. 목이 가라고 배가 고프고 이런 삶을 산다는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목마름의 현상들, 어떤 사람은 명예의 목이 마르고, 어떤 사람은 학문의 목이 마르고, 어떤 사람은 권세의 목이 마르고, 어떤 사람은 부, 부의 목이 마르고, 어떤 사람은 건강에 목이 마르고, 이렇게 주리고 목마른 인생들 참 많지요. 자, 그러면 이 목마름을 한번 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그 의가 어떤 것이 의인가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세상에서 말하는 의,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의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의라고 하는 것은, 자, 뭐 흉폭한 자들이 흉폭한 자들이 서럿이서 연약한 여성을 뭐 끌고 간다든지 그럴 때 누구도 후환이 두려워서 나서지 못하는데 용감한 사람이 나타나서 그들을 내려눕히고 연약, 연약한 여성을 보호해줬다, 구해줬다. 그럴 때 우리는 의인이다, 의사다 그러면서 박수를 칩니다. 언제 한번 일본에서 전철에 사람이 떨어져서 전철은, 전차를 오고 있는데 그 누구도 손을 안 대. 이때 어떤 이수연이라는 사람이 뛰어들어가지고 그 사람은 구해내고 떨어진 사람은 구해내고 자기를 미처 피하지 못해서 열차에 결국 치여서 죽었다. 그래서 의로운 의사다, 이렇게 이야기를 일본 전역에 이름을 떨친 그런 일도 있습니다. 자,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의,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의는 자, 뭐든지 좀 뭔가 도덕적으로 의롭고 윤리적으로 좀 선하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좀 뭔가 좀 뛰어난 모습들, 불의를 보고 함구한다든지 아니면 악한 일을 보고 눈 감지 않는다든지 이런 경우를 사람들은 많이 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의는 사실 한계가 있지요. 또 그런 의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의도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도 역시나 그 의가 부분적으로는 해당됩니다. 다만 본질이 아니라는 거지요. 자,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의. 어려운 일을 겪는 사람들에게 참 힘이 되어주고 치안을 쳐버리고 폭력배들을 처단하고 그래서 의를 나타내는 그런 정의. 아니면 뭐 우리가 역사상에 많이 배운 그런 얘기들, 뭐 일지매가 도적질을 해가지고 털어가지고 관청을 털어가지고 곡식을 털어가지고 가난한 백성들을 나눠주었다. 그러니 가난한 백성들은 환호, 환호를 지르지요. 야, 탐관 우리들은 곡식을 다 빼앗아다가 관청에다 쌓아놨는데 의적 일지매가 나타나서 곡식을 다 털어가지고 우리한테 돌려주었다. 그러니 그가 의사다, 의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clears throat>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의라는 건 다 이런 맥락입니다. 전부가 다 이런 맥락이죠. 그래, 이런 의가 의가 아니라는 게 아니라 의는 의인데 그거는 본질적인 의가 아니라 지엽적인 의가 되겠죠. 자, 이렇게 성경에 말하는 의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의가 다른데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의는 바로 이런 차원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성경 말씀이 말하는 의, 즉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의가 무엇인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은 지금 이 본문의 말씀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해당이 되긴 되겠죠. 그러나 더 엄밀히 따져 들어가면 믿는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 믿고 믿음 생활을 하여 교회 생활을 잘합니다. 어떤 사람은 뭐 예배도 열심히 참석하고 교회에서 행하는 모든 일들도 다 참여해서 열심을 내고 전도에도 열심을 내고 예배도 참 열심히 참석하고 구제봉사에도 열심을 내고 이런 일을 한단 말입니다. 이런 일도 굉장히 중요하고 이런 일도 다 예수 믿는 믿음에 포함됩니다. 그런데 본질적으로는 예수님 자신이, 그분 자신이 의라는 얘기입니다. 그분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해지는 삶. 그러니까 교회를 오랫동안 다니다가 <clears throat> 종교생활을 하다가 어느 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말씀의 영, 말씀이 영혼에 부닥쳐와서 강하게 접, 접촉을 해가지고 하늘의 새 생명을 얻어서 늘 말하는 물과 성령과 거듭나는 새 생명을 얻어서 새 생명 얻은 사람이 베드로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그날에 도의, 의의 젖을 갓난아이 같이 순전한 의의 젖을 도의 젖을 사모한다. 그 말씀을 합니다. 즉 무슨 얘기냐? 세상의 많은 영혼들은, 사람들은 땅의 것 가지고 먹고 삽니다. 저, 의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자, 땅에서 나는 걸 가지고 먹고 살지요. 그것이 절대로 필요합니다. 그러나 신명기에는 뭐라고 말씀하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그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새 역사가 일어나고 새 생명된 그 사람은 어린아이가 어머니가 태어나가지고 어미가 젖을 빨려주지 않으면 성장 못합니다. 아마 배고파 죽겠지요. 그 어린아이를 어미가 젖을 빨려 키우기 때문에 그 아이가 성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경우든지 간에 부모가 나서 길렀다는 것은 큰 은혜가 아닐 수가 없지요. 인생길 사는 동안에 부모에 대해서 섭섭한 감정 가진 사람들 많습니다. 바로 저도 그런 경우에 해당되는 사람인데 어쨌든 그러나 곰곰이 따지고 들어가면 부모님이 낳아서 태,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고 어미가 <clears throat> 젖을 빨려서 물려서 키워냈기 때문에 있는 거지요. 자, 이런 면에서는 그, 위, 그 이후로 나이가 들어서 그 이후로 부모에게 섭섭한 감정이 많이 생기다 할지라도 원천적인 것이 하나님의 부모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부모에게 효도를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오늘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역사도 거듭났어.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났습니다. 거듭난 그 영혼이 주의 말씀대로 날마다 날마다 그걸 젖을 빨아먹고 성장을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사는 삶을 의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의가 뭐냐고 물으신다면 정의는 예수님 자신이 정의다. 즉 하나님 자신이 정의다, 그런 얘기입니다. 성령님 자신이 정의다, 그 말입니다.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분들, 그분들 자신이 의의 본체라 이 말입니다. 바로 그 의를 사모하는 마음, 그 의를 주리고 사모하는 마음, 이것이 복 있는 자라는 얘기입니다. 저희가 처음 교회 나가서 은혜를 막, 막 받을 때, 야, 예배 시간에 설교가 조금만 더 길었으면, 설교 듣다 보면 끝나, 끝나갈 때 되면 아유 조금만 더 들었으면, 그렇게 갈망이 일어, 일어, 일어납니다. <clears throat> 또 주일이 지나면 주일 낮 예배 마치면 저녁 예배가 또 언제 오나 또 기다려지고 또 참석하고, 수요 예배가 또 언제 오나 또 기다려서 또 참석을 하고, 새벽 기도 시간에 또 가서 말씀을 사모하고 어? 갈망하고, 이렇게 말씀이 너무너무 그리워 사모해. 이 말씀을 읽다가 의문 나는 점이 있으면 얼른 달려가서 또 묻습니다. 어떤 때는 교회를 하루 여덟 번도 갔다 온 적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욥기서를 읽다가 그날 욥기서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여호와 앞에 섰고, 아니 이건 뭐야? 아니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라, 예수님이라며 여기, 여기 하나님의 아들들은 뭐야? 이 의문이 가서 이걸 풀 길이 없어가지고 교회로 달려가서 전도사님에게, 당시 우리 교회 시골교회 전도사님에게 여쭤봅니다. 아니 이거 뭐지요? 그러면 그분이 설명이 하나님의 아들들 믿는 사람들을 설명하는 거다. 그렇게 답변을 주니까 아멘하고 들어오지요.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에 갈망을 하고 말씀을 주리고 목말라 하고 애타하고, 그래서 말씀을 설교를 조금만 더 들었으면, 조금만 더 들었으면, 조금만 더 들었으면, 예배 시간이 언제 더 다시 돌아오나, 예배 시간이 언제 또, 또 다시 돌아오나, 이렇게 기다리고 갈망하던 그런 상태. 예수님 자신이, 성령님 자신이, 성부 하나님 자신이, 즉 삼위일체 하나님 자신이 의의 본체라는 얘기입니다. 바로 이 의의 본체를 대해서 설명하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의입니다. 그러니까 인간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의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의와는 너무너무 거리가 멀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오 장에서 말씀하는 이 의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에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고 예수를 잘 믿고 믿음 생활을 그래도 꽤나 괜찮게 한다는 사람들 속에 주어지는 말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예수 믿고 믿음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시간이 지나다 보면 타성에 젖어서 습관이 돼가지고 말씀의 새로운 감격도 잃어버리고 어떤 그 감격도 다 잃어버리고 그냥 타성에 젖어서 그냥 예배 행사로 그렇게 지나가는 경우도 허다하게 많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 이런 경우에 경종을 울려주는 말씀이 바로 본문의 말씀이죠. 그러니 심령 모두가 다 말씀에 각성해서 말씀에 경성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이 말씀을 사모하다 보니까 아모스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에 젊은 남자와 젊은 여자가 목이 가라여 물을 얻으려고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얻어갔지만 물을 얻지 못했다. 그러면서 그 다음 하는 말이 뭐라고 하냐. 물이 없어 가람이 아니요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없어 기근이다. 이렇게 아모스가 정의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홍수인 시대, 하나님 말씀이 이 좀 시대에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유튜브에 수없이 많이 나옵니다. 교회마다 다 설교영상 다 찍어 올립니다. 목회자들마다 다 저마다 다 설교문 다 찍어서 배부합니다. 그러니 말씀의 홍수지요. 이렇게 말씀의 홍수가 되는 이런 시대에 어쩌면 그렇게 홍수에 마실 물이 없어서 목이 가는 것처럼 말씀의 홍수 시대에 하나님 말씀이 없어서 목이 가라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지요. 오늘 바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목이 가래서 주의 말씀을 찾아 헤매는, 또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목마른 사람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 헤매이듯이 내 영혼이 여호와를 찾아 갈망하고 사모하나이다. 그렇게 시편 기자는 또 고백을 합니다. 오늘 예수 믿고 믿음 생활하는 우리 모두가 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의를 잘 분석을 하고 구분을 하고 분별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경이 말하는 의도 더, 더 확실하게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자신이, 예수님 자신이, 성령님 자신이 의라는 사실을 인식을 하고 그분과의 관계성, 즉 다른 말로 말하면 언약의 관계성, 구원의 관계성, 이것이 체결되어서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 주님의 말씀에 비춰보는 삶, 오늘 나의 삶 속에 이런 문제가 잘못되지 않았을까? 이런 문제가 하나님 앞에 악을 지어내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지금 건강 문제도 같이 따라오긴 하지만, 건강 문제도 놓기도 하지만 <clears throat> 바로, 바로 며칠 전에 있었던 일 때문에 혹시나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된 악을 행하지 않을까 두려워서 금식을 합니다. 물론 지금 어제에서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어제, 오늘, 주일, 내일까지, 그 다음 모레까지 갈지 아니면 삼 일에 끝날지는 내가 장담 못하겠습니다만은, 이런 혹시라도 행여라도 우리 인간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다 자기는 정당하고 타인은 잘못했다고 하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싸움이 끝이 없어요.
내가 잘못한 부분을 잘못했다고 인정하면 간단히 끝나는데 잘못한 부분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점점 더 확대되고 오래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런 차원에서 행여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된 판단과 잘못된 분별과 잘못된 진단을 하지 않는가 싶어서 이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모두가 다 이때, 이 땅 사는 동안에 예수 믿고 믿음의 길을 가다 보면 수도 없이 많은 문제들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이 이 일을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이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하셔야, 처리해야 기쁘게 받아주실까? 이런 관점이, 의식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로 목마른 상태. 자, 목마른 상태가 어떤 상태입니까? 믿음의 길을 가는, 가면서도 예수는 믿는다고 하면서도 믿음 생활 하다 보면 자, 어딘가 모르게 뭔가 좀 불만족스러운 현상이 나타납니다. 물론 이것이 어느 개인의 문제도 아니고 어느 어떤 무슨 설교자의 문제도 아니고 분명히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은혜를 받지를 못해. 어느 날인가 심령에 강력한 성령의 감동이 일어나지를 않아. 예수 예배, 예배 마치고 감동이, 강력 감동이 없어. 그냥 그저 예배 설교 들으면 그저 그렇지 아멘 끄덕끄덕 할 정도, 그런, 그런 정도입니다. 말씀이 틀린 건 아니야. 다 옳은 말씀인데 그래서 아 그렇지 아멘 그냥 끄덕끄덕 하는 정도지 심령에 강력한 감동이 없어. 이건 뭘 말하는 거냐? 심령에 가물이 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 문제가 첫째로 개인적인 아직 믿음이 어려서 아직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말씀의 맛을 모르는 경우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심령이 병들어서 오는 현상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전달되어도 예배 참석을 해도 예배 마치고 나서 강력한 감동을 받고 힘을 얻고 돌아와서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며, 그래서 이 힘을 가지고 전도도 하고 이 힘을 가지고 봉사도 하고 이 힘을 가지고 교회 충성도 하는데 이 힘이 없으니까 전도도 힘들고 충성도 힘들고 봉사도 힘들고 다 힘들어. 그냥 습관적인 종교생활을 할 수 있겠죠. 바로 이런 문제. 그럼 이, 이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가? 누구에도 책임은 없습니다. 하나님과 자기만의 문제지요. 그래서 특별히 한번 저 지금은 세상 가신 것, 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정문호 목사라는 양반이 그 목회자 훈련원을 만들어 가지고 매주 월요일마다 목사들 모아다가 월요 강좌를 합니다. 아마 그분이 아마 한국에서 제일 먼저 월요 강좌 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분이 목사님들을 많이 모아다가 월요일마다 강의를 하면서 특별히 설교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천둥이 우르릉 꽝 치는 설교.
그리고 천둥만 치고 번개불은 번쩍하지 않는 설교, 또 번개불까지 번쩍했는데 벼락이 안 치는 설교, 이렇게 구분해서 나눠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무슨 얘기냐? 설교를 논리적으로 조리 있게 잘 풀어가다 보니까 듣는 사람이 참 설교 잘하네 그런 생각을 한다 이 말입니다. 동의하고 공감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설교가 설교 잘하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심령을 두드려 쳐서 강력한 뜨거운 역사가 일어나서 회개도 일어나고, 아, 내 영혼이 하나님 앞에 이런 잘못된 역사에 잡혀 있었구나 회개도 하고, 또 더 나아가서 힘을 얻어서 주의 말씀에 의지해가지고 주님 나라를 세워가는데 꼭 필요한 그런 역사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역동성이 없어. 그냥 수저 수긍하는 정도, 그냥 동의하는 정도, 그래야 말씀 오늘 조, 좋은 말씀 들었어. 이 정도, 이 정도. 예. 아예 그것도 안 되는 설교도 있죠. 아주 정말 몸이 베베 꼬여가지고 예배 시간이 지루해가지고 죽을 맛 나는 그런 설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거는 설교자 탓만 할 것만은 아니지만 어쨌든 우리가 예수 믿고 사는 동안에, 특별히 교회에 나가서 기도하는 동안에 설교자가 거기 모인 조중들, 거기 모인 회중들에게 강력한 힘을 부어주어서 그들이 새 힘을 얻고 힘을 얻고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는 역사가 일어나야 그 설교가 힘 있는 설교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바로 갈급한 상태는 이 땅에서는 어느 누구도 그 일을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드문드문 세워서 강력한 사람을 세워서 특별한 사람을 세워서 역사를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목회 초년 시절에 강남중앙침례교회 김충희 목사님 설교를 듣고 힘을 많이 얻었습니다. 양수리 수양관이라는데 이 주간 연속 집회하는데 거기 찾아가서 정말 눈물로 많이 회개하고 기도하고 힘을 얻고 그리고 돌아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는 한국 강산에 정말 심령을 뒤흔드는 그런 목회자들이, 그런 설교자들이 하나님이 많이 세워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마 거의 한국 교회도 양적으로는 대형화된 교회들이 많고 하지만 큰 대형교회 목사라는 사람들 설교 들으면 아, 설교를 반지름하게 참 너무너무 잘합니다. 너무너무 참 설교 잘한다 소리 들을 정도로 잘해요. 그런데 힘을 못 느낍니다. 힘을 못 느끼는 그 이유가 내 문제도 있겠지요. 나의 심령의 상태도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강력한 말씀의 역사가 전달되지 않는 그런 현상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다 우리는 다 갈급한, 목이 마르고 갈급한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더 주님을 의지합니다. 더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래서 생수의 근원 되시는 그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는 하늘의 생수를 마십니다. 그래서 칼알목을 축입니다. 또 하늘의 양식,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 살은 참된 양식이니 내 피는 참된 음료니 말씀하신 대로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서 하늘의 배부름을 맛보는 겁니다.
하늘의 충만한 배부름을 맛보게 되는 거지. 아무쪼록 우리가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저와 여러분이 말씀의 기갈 상태에서 벗어나, 말씀의 가난 상태에서 벗어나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의가 아니고 성경 말씀이 말하는 의의 기준에 서서, 의의 본질에 서서 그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목마름 해결하시고 배고픔 해결하시는 그 주님의 역사에 힘입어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역사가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저희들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의 말씀을 갈망함으로 의에 주리고 목마름이 해결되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이 되어지기를 원하옵나이다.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